어, 이번 주 그 질문 들어온 걸 몇 가지만 제가 상담을 해드릴게요. 그 첫 번째로 이제 질문하신 분은 어떤 질문하셨냐면, 용인시에 주택이 이천십일 년 이 년 거주라 비과세 대상이 되는데 이천이십 년 팔월에 평택의 일 주택을 매입하고 거주할 경우에 용인 집을 매도하면 비과세 될까요? 요걸 물어봤어요. 이거 뭐냐면 일 세대 이 주택이 됐을 때 일시적이었을 때 비과세 되냐 안 되냐 이걸 물어보신 거거든요. 근데 지금 현재 용인시, 용인시는 조정 대상 지역인지를 먼저 확인하셔야 돼요. 그런데 평택이, 평택 쪽이 조정 대상 지역이 아니기 때문에 이 지역은 평택에 집을 하나 구입하시고 용인 집을 삼 년 안에만 파시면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비과세 그냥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너무 막 궁금하, 궁금해가지고 이거 비과세 되냐 안 되냐 이렇게 궁금하시면 그냥 실제로 그 일 세대 이 주택하고 관련된 것만 확인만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새 집 사고 옛날 집을 삼 년 안에 팔아야 되는데 대신에 조정, 양쪽 다 조정 대상 지역이었을 때는 이 년 안에만 팔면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 근데 이 경우는 그냥 삼 년 안에 파시면 비과세 가능한 지역이네요. 이제 두 번째로 질문하신 분은 이런 게 있어요. 아버님은 상가를 보유하고 어머님은 아파트를 소유하는데, 여기서 보니까 아버님, 어머님 그랬으니까 며느리 같네요. 며느리인데 아버님은 상가, 어머님은 아파트를 소유하고 있다. 어머님이 아파트를 팔게 되면 양도소득세가 일가구로 잡혀서 비과세 될까요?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럼 당연하죠. 아버님이 상가가 있고 어머님이 주택이 있으면 이분은 일 주택이에요. 그래서 일 주택이기 때문에 어머님이 팔았던 집이 구억만 넘지 않으시면 돼요. 만약에 구억이 넘으시면 요거는 고가주택이기 때문에 과세가 돼요. 근데 구억이 넘지 않았을 때는 비과세를 받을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오천에 백만 원 아파트 세를 받고 있는데 저희 가족은 현재 부모 집에 살고 있고요. 타 부동산 없어요. 그랬어요. 이제 세를 받고 있는 집만 보유하고 있어 일 세대 일 주택자로 신고 안 해도 세금 비과세 대상이 맞는 거죠. 그랬어요. 아니요. 이거 생각 조금만 하시면 돼요. 이거는 어, 지금 현재 일 세대 일 주택이고 임대소득은 월세 받은 건 비과세가 맞는데 구억이 넘으면 고가주택이기 때문에 여기도 과세가 돼요.
그래서 일 세대 일 주택일지라도 구억 초과분이 돼 있으면 그 고가주택분에 대해서도 과세가 되기 때문에 세금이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혹시라도 이런 질문들이 나오면 우리 그 기존에 배웠던 기본서 있죠. 기본서 한 번 정도 이렇게 쭉 찾아보시면 이 관련 내용들이 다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관련 내용을 한 번 정도 이렇게 뒤져보시고 중개 일을 하실 때도 그 책을 한번 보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무조건 모른다고 해서 질문을 남겨도 좋은데 이 질문보다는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좀 키우셔야 되니까 스스로 찾는 연습을 먼저 하시고, 그래도 궁금하시면 이렇게 질문 올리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제가 매주 매주 질문 들어온 거에 대해 상담해 드릴 테니까 이번 주 상담은 이 세 가지. 그런데 여러분들 아시죠? 구독 누르는 거 아시죠? 구독, 좋아요 꼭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구독을 해주시고 좋아요를 잘해야 돼요. 좋아요를 많이 해주시면 이제 매주 더 좋은 쪽으로 이렇게 예, 설명을 해드리고 하니까 저 강남 메가랜드 아시죠? 저 혹시 주변에서 중개사 공부하시는 분이 있으면 강남 메가랜드로 꼭 부탁드려요. 네, 오늘 설명 여기서 마치죠.